기숙사 탈출. 뭐 먹을진 가서 고민해 보겠습니다.
무엇을 먹어볼까요? 조금 부끄럽다.
예.
아, 홍콩 좋아요.
아깝지만 괜찮아. 아깝지만 괜찮아. Flex잖아.
블랙스잖아.
떡볶이랑 짜파게티 미쳤어. 미쳤어.
거기다가 핫도그가 아닌 핫도그.
젓가락은 챙겼어.
내가 챙겼어.
챙겼어.
많이 챙겼어. 숟가락은 안 챙겼어.
역시 역시.
숟가락 필요해?
떡볶이는 뭘로 먹? 그냥 종이컵은 있어.
종이컵은 없어? 없을 수도 종이컵에 먹어.
종이컵은 아침에 샀어. 아침에 샀어.
잘했어, 잘했어. 아주 선견지명.
아주.
역시 정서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laughs> 야, 니 젓가락 챙긴 거 레전드다.
현디암 보고 싶어.
너 나랑 있으면서 무슨 여자 이야기를 하는 거야?
현디암 안 보고 싶어. 까불지 마.
나는 보고 싶어 했니? 먹어볼게요. 나중에 킬게요. 안녕.
응?